네.
나중에 한 17년이 지나가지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자기 가족들을 습격한 범인을 찾아서 복수를 한다는 내용인데, 저번 세상 성곽을 했었을 때는 주인공이 기억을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번 독한 친구를 제가 이해를 좀 잘 못해서 이번에는 머리보다는 좀 더 몸을 쓰는 <laughs> 방향에서 작품을 해야겠다.
네.
이제 머릿속도 너무 힘들어서. 근데 되게 편한 작품을 하고 싶었어요. 그냥 되게 시원시원하고 조금 현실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만화로서 보여줄 수 있는 재미에 되게 충실하게 이번에는 시원한 액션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요즘 웹툰 독자들의 연령층도 좀 올라가는 편이라서 그거에 맞는 좀 느와르물로 구상을 해서 화요 웹툰, 네이버 화요 웹툰에 연재를 하고 있고요.
네. 네.
월요일 10시 반에 개봉합니다. 그래서 꼭 한 번씩 많은 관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기공작.